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국문학의 빛깔 12차시입니다. 허생전 3차시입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허생전의 발단부와 전개 1, 2, 3까지 봤는데, 자, 그 사건 전개를 보면 허생이 만냥을 빌려서 큰 매점 매석 방법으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큰 돈을 벌어서 빈섬에서 연암 박지원이 생각하는 나름대로의 어떤 그 이상사회, 즉 농사를 지어서 해외 무역을 통해 큰 돈을 번다는 그런 어떤 이상사회를 건설하고 허생은 글 아는 자들을 죄다 데리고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전개 3으로 가면 허생이 변씨와 어떤 그 친분을 맺는 이런 장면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봤는데, 그래서 이제 허생과 변씨가 이제 사귀면서 변씨가 묻습니다. 5년 동안에 어떻게 100만 냥이나 되는 돈을 벌었던가 물었더니 허생이 대답하기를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배가 외국에 통하지 않아서, 그 다음에 수레가 다니지 않아서, 그래서 자급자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만냥이면 한 가지 어떤 그 물종을 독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유통이 잘 되면, 아니면은 해외 무역이 잘 되면 그 어떤 한 가지 물종 독점하기가 어려운데, 자, 이 유통이 안 되다 보니까 한 가지 물종을 독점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허생은 이런 매점 매석 방법이 나라를 병들게 만든다는 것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서 이제 허생이 비판하는 당대 현실의 모습이 어떤 거냐 하면, 자, 이런 거죠. 경제구조가 취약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배를 가지고 해외 무역하기가 어렵다는 것하고, 수레 이렇게 길이 제대로, 도로가 제대로 닦이지 않아서 유통이 어렵다는 것. 그래서 자급자족할 수밖에 없는 이런 취약한 경제구조를 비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고, 자, 이번 시간 계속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변씨가 만냥을 내가 선뜻 빌려줄 줄 알고 찾아와 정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허생이 대답하기를, 그렇죠. 자신의 재주가 100만 냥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만약에 그 사사로이 했다면 성패는 알 수 없었겠지만은, 그러나 사사로이 한 게 아니라 어떤 그 복의 힘 가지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운명이 비록 하늘에 매여 있는데 이 자기는 이제 하늘의 뜻에 따라 했기 때문에 100만 냥을 벌 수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변씨가 이번에는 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떤 얘기냐면 방금 사대부들이 남한산성에서 오랑캐에게 당했던 치욕을 씻어보고자 한다는 거죠. 이게 병자호란이죠. 그러니까 자, 이 어떤 그 청나라가 조선을 공격한 게 병자호란인데, 이때 청나라는 이 명나라를 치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이 명나라는 조선을 임진왜란 때 조선을 도와준, 즉 어떤 조선으로 보면 이 명나라는 은혜의 나라고 청나라는 원수의 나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조선이 청나라를 치겠다는 거죠. 이 북벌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조선이 청나라를 치겠다는 것은 병자호란의 원수도 갚고, 그 다음에 이 명나라는 조선의 이제 은혜국이라는 거죠. 임진왜란 때 은혜를 베풀어준 그런 나라. 그런 나라를 청나라가 치니까 이 은혜에 보답해야 된다는 그런 뜻 차원에서 청을 치겠다는 거죠. 이게 이제 북벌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북벌이라고 하는 게 어떤 실효성이 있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북벌을 하기 위해서 인재가 필요한데, 이 북벌을 위해서는 어떤 그 인재가 필요한데, 그러면 이 인재 등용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느냐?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변씨가 오랑캐에게 당했던 치욕을 씻고자 인재가 등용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 같은 인재가 왜 이렇게 벼슬길에 나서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허생이 이야기하기를 졸수제, 조성기 같은 이런 사람들은 굉장한 인재였는데 배잔방이로 늙어 죽었다는 얘기는, 이 배잔방이로 늙어 죽었다, 이거는 벼슬 하지 않고 죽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유형원 같은 이런 분도 굉장한 인재인데 지금 바닷가에 소요하고 있다는 얘기는 벼슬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북벌의 의지가 있다면 이런 유능한 인재들을 이렇게 어떤 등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집정자들은 그럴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허생 본인도 장사를 해서 100만 냥을 벌었는데 그런 돈 같으면 뭐 여러 어떤 그 왕들의 어떤 그 목숨까지도 어떤 그 좌지우지할 그런 정도의 돈이었는데 이 바닷속에 던져버리고 왔다는 겁니다. 쓸 곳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인재 등용은 그냥 명분에 지나지 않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요까지 해서 그러면 허생이 비판하는 당대 현실의 모습이 뭐냐? 요 앞쪽에서는 그 경제구조가 취약하다는 거죠. 뭐 어떤 그 해외 무역이 안 되고 유통이 안 되고 그런 경제구조의 어떤 그 취약성을 이야기했다면 지금 이 부분은 그렇죠. 인재 등용이 불합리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인재 등용, 조성기나 유형원 같은 인재가 있었으나 그 집정자들이 그들을 등용하지 않은 그런 어떤 그 말뿐인 인재 등용, 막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요까지가 이제 전개 세 번째죠. 변씨와 허생은 변씨와 친분을 맺고 이제 두 가지였죠. 경제구조의 취약성, 요 이제 앞장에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333쪽 여기에 인재 등용의 불합리성을 비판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개 끝났고 이제 위기 부분으로 갑니다. 소설의 어떤 그 발달 어떤 단계로 보면 이제 위기 단계를 보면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그 새로운 등장인물이 뭐냐면 이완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허생과 변씨의 어떤 그 교류라고 한다면 변씨가 이완이라고 하는 사람을 허생에게 이제 데리고 오는 그런 장면인데, 이제 이완은 당시에 어영대장이라는 거죠. 어영대장. 어영대장은 지금으로 치면 수도를 경비하는 그런 수도 방위 사령관 정도, 뭐 그냥 굉장한 어떤 그 벼슬입니다. 자, 이 사람이 변씨에게 묻습니다. 위항이나 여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일반 민간입니다. 일반 민간에 쓸만한 인재가 없는가 물었더니 변씨가 허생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이 깜짝 놀라면서 아, 정말이냐? 그래서 이름이 뭐냐 묻는 장면이죠. 근데 변씨는 그냥 허씨라고 하는 성밖에 모르죠. 자, 그래서 이제 3년이 지났는데 이름도 모른다 라고 하니까 아, 이인이다. 아주 비범한 사람이다. 같이 가보자. 그래서 밤에 이 대장은 그 하인들을 다 물리치고 허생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변씨는 이 대장을 문 밖에 서서 기다리게 하고 혼자 들어가서 이 대장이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허생은 못 들은 채 하는 거죠. 의도적으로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막 술을 들이키고 변씨와 허생이 이제 술을 들이키는 이런 장면이죠. 그래서 변씨는 이 대장은 굉장히 높은 신분이 높은 그런 사람인데 밖에 오래 서 있게 하는 것이 민망해서 자주 말했으나 허생은 대꾸도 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밤이 깊어 비로소 이 대장을 부릅니다.
이 대장이 방에 왔는데도 허생은 자리에서 일어서지도 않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례한데 허생은 의도한 바가 있죠. 즉 집권층에 대한 불신, 집권층의 무능에 대한 불신, 이런 의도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장이 나라에서 어진 인재를 구하는 뜻을 설명하자 허생이 말하기를 너는 지금 무슨 벼슬에 있느냐? 이게 말도 물론 이게 이제 한문 소설이기 때문에 번역을 이렇게 해놔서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말도 반말로 하고 있습니다. 대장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와룡 선생 같은 일을 천거하겠으니, 와룡 선생은 여러분들 삼국지에 보면 그 제갈공명 있죠. 제갈량, 제갈공명입니다. 이런 어떤 그 제갈공명과 같은 유능한 인재를 천거하겠으니 네가 임금께 아뢰어서 삼고초려를 하게 할 수 있겠느냐? 자, 우리 이 제갈공명을 얻기 위해서 유비는 자기의 어떤 그 동생인 그 관우와 장비를 데리고 세 번이나 제갈량의 초가집을 찾아간 거죠. 그게 이제 삼고초려입니다. 즉 인재를, 진짜 인재가 필요하면 임금이 이런 삼고초려를 마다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대장은 어렵습니다. 자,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렵다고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그렇죠. 자, 임금이 체면이 있고 다 명분이 있고, 자, 그런데 어찌 신하에게 아직 묻혀있는 어떤 그 선비니까 아직 뭐 신하도 아닙니다. 그런 사람에게 어찌 세 번이나 임금이 몸소 찾아갈 수 있느냐라고 한 거죠. 즉, 권위와 임금의 권위와 체면을 중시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한 겁니다. 진짜 실리를 중시한다면 세 번이 아니라 10번이라도 찾아가야 되는데 어렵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제2의 계책을 듣고자 한다고 하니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지금 명나라 장졸들이 조선은 옛 은혜가 있다고 하요. 그렇죠. 임진왜란 때 조선이, 그러니까 명나라가 조선을 도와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이 우리나라로 많이 망명해 와서 정처 없이 떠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명나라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이 지금 명나라 장졸들, 우리나라에 망명해 와 있는 이 명나라 장졸들에게 은혜를 갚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갚느냐 하면 그 종실의 딸들을 그들에게 시집 보내고, 그 다음에 훈척권귀라고 하는 거는 막 기득권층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런 어떤 그 기득권층, 고위공직자나 뭐 하여튼 그런 어떤 사람으로 보면 됩니다. 자, 그들의 집을 빼앗아서 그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겠느냐? 즉, 은혜를 갚는 이게 명분인데 은혜를 갚기 위해서 청나라를 치는 것, 그 이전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이 망명 와서 정처 없이 떠돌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갚아야 되는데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기득권을 포기할 수 있느냐? 그런 거죠. 그랬더니 한참 생각하더니 역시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득권 포기 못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허생은 자신을 찾아온 이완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면, 그렇죠. 뭐 오래 기다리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일어서지도 않는다든지, 그 다음에 뭐 반말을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의도적으로 예의를 갖추지 않고 이렇게 맞이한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그 이완도 어떤 그 위정자, 물론 뭐 다른 위정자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은 뭐 어떤 유능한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어쨌든 위정자, 무능한 위정자에 대한 반감과 불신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완이라고 하는 사람은 실존 인물입니다. 실제 조선 후기에 실존 인물인데 이런 어떤 실존 인물을 등장시킴으로 인해서, 그렇죠. 소설의 사실성, 그렇죠. 이야기의 사실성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결국 이완도 뭐 이렇게 인재 등용을 위해서 몸소 나서는 그런 어떤 약간의 적극성은 띠고 있긴 하지만은 집권층을 대변하는 그런 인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위정자에 대한 반감과 어떤 그 불신, 이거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완이라고 하는 사람을 등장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어렵다. 제1방안이 뭐였냐면, 그렇죠. 인재등용, 삼고초려 하는 게 이제 1방안이었고, 2방안은 기득권, 뭐 요거를 타파하는 겁니다. 그것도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가장 쉬운 일이 있는데 할 수 있느냐? 자, 말씀을 듣고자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먼저 대의를 외치려면 니들이 북벌을 하려면 그냥 말로만 북벌해야 되는 게 아니고 진짜 힘을 길러야 되는 거죠. 천하의 호걸들과 접촉하여 결탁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어떤 그 명나라, 이 명나라하고 청나라, 아직 명나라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거의 뭐 멸망하기 직전이지만은, 자, 이 명나라하고 조선하고 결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 청을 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청나라에 첩자를 보내야 된다는 거죠. 남을 알고 나를 알고 남을 알아야 싸우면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이 만주정부는 청나라죠. 이 청나라가 천하의 주인이 되어가지고 이 중국 민족은 이제 명나라입니다. 명나라 중국 민족과는 친해지지 못하는 판에 조선이 다른 나라보다 먼저 섬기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죠? 이 병자호란 때 군신의 그런 어떤 그 약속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들이 이 청나라가 이 조선을 가장 믿는 터이다. 그러니 당나라나 원나라 때처럼 그 우리 자제들이 유학 가서 벼슬까지 해주도록 하도록 허용해 줄 것과 상인의 출입을 금하지 말도록 할 것을 간청하면 저들도 승낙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에 있는 자제들을 뽑아서 머리를 깎고 되놈 옷을 입혀서, 머리를 깎는 걸 이제 변발이라고 그러죠. 변발. 자, 여러분들 중국 청나라 사람들 보면 그 머리를 앞머리는 빡빡 깎고 뒷머리는 조금 길게 하는, 이제 그게 변발입니다. 그 다음에 되놈의 옷을 입히는 것은 이제 호복입니다. 호복. 오랑캐 옷을 입는 거죠. 호복을 입혀서 선비는 과거에 그 외국인이 응시하는 그 빈공과에 응시하고 서민들은 또 장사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 허생이 이완에게 제시한 세 가지 계책이 뭐였더라? 그렇죠. 인재 등용을 위해서는 임금이 몸소 삼고초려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명나라의 망명객들이 조선에 이제 많이 와 있는데 그 사람들을 우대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우대하기 위해서는 기득권, 그렇죠. 고위 공직자나 고위 관료들의 어떤 재산을 그들에게 좀 나눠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나라와 문물을 교류해야 되는 지금 이 장면입니다. 자, 이런 세 가지 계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생과 이완의 갈등인데 허생은 실리, 실질적인 것을 중시하고 이완은 명분을 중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리를 중시하고 체면과 명분을 중시하고, 그러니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허생이 어떤 실리와 관련된 그런 계책을 내놔도 이완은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장사를 하면서 저나라의 실정을 정탐합니다. 그렇죠. 청나라를 치기 위해서는 청나라의 약점이 어딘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명나라의 호걸들과 결탁하면 한번 청나라를 공격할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국치를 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이 대장은 힘없이 말하기를 사대부들이 모두 예법을 지키는데 누가 변발을 하고 호복을 입으려 하겠습니까? 그렇죠. 이 청나라는 오랑캐족이라고 하는 이런 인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데 그 청나라의 어떤 그 두발과 청나라의 옷을 그리고 청나라의 문물을 어찌 받아들이려고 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자, 요까지가 어떤 그 절정 위기 어떤 그 부분이죠. 허생이 세 가지 계책을 제시했는데, 뭐 어떤 그 인재등용, 뭐 그다음에 기득권을 타파하는 것, 그다음에 이제 그 방금 요 청나라와의 어떤 그 문물을 교류하는 것, 이런 것 세 가지를 제시를 했는데 이완이 거절하는 어떤 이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절정부로 갑니다. 그러면서 허생이 크게 꾸짖습니다. 소위 사대부란 것들이 무엇이냐? 오랑캐 땅에서 태어나 자칭 사대부라고 뽐내다니 이런 어리석을 때가 있느냐? 옷은 흰 옷을 입으니 이것은 상복이나 다를 바 없고, 이제 그 상 두튼다고 이제 머리털을 한데 송곳같이 만드니 이것은 남쪽 오랑캐의 습속에 지나지 않는데 무엇을 가지고 예법이라고 하느냐? 번옥이라고 하는 사람은 원수를 갚기 위해 자신의 머리를 아끼지 않았다는 거죠. 이 번옥이라고 하는 사람은 원래 진나라 사람이었는데, 진나라. 여러분들 춘추 전국시대에 7개의 강한 나라가 있는데 진나라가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뭐 연나라도 있고, 뭐 조나라도 있고, 제나라도 있고, 뭐 위나라, 한나라, 초나라, 이렇게 해서 이런 7나라를 전국 칠웅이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이 번옥이라고 하는 사람은 진나라 사람인데, 이 번옥이의 가족들이 진나라가 다 통일하는데 그 황제가 누구냐면 진시황이죠. 자, 이 진시황제에 의해 이 번옥이의 가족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몰살을 당합니다. 그래서 번옥이는 연나라로 이제 망명을 가죠. 이때 연나라는 진나라가 이 연나라를 공격할지 모른다고 해서 이 진시황제를 암살할 계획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암살을 그 계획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제 형가라고 하는 인물인데, 자, 이 형가가 암살 계획을 하면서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진시황제를 만나려면 어떤 그 만날 만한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명분, 첫 번째 명분이 뭐냐면 이 번오기의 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연나라의 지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지도가 필요하다는 얘기는 연나라를 이 진나라에게 갖다 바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그 번오기한테 가서 내가 진시황제를 암살하기 위해서는 당신 목이 필요하다 하니까 번오기는 그렇죠. 자기 가족을 몰살시킨 사람이 진시황제니까 자기 원수를 갚아야 되겠다. 그러면 원수를 갚기 위해서는 자기 목숨을 내놓았다는 거죠. 그겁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갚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그 형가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번오기의 목을 주고 지도 안에 지도를 둘둘 말아서 갔는데 그 안에 칼이 있는 거죠. 그 독 묻은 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쫙 펴면서 칼 가지고 진시황제를 찌르려고 해서나 실패를 하게 되죠. 그래서 형가가 오히려 이제 죽는 그런 어떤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령왕은 여기 이제 조나라의 임금이죠. 근데 이 조나라도 조선으로 치면 뭐 갓을 쓰고 도포를 입고 그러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체육, 뭐 축구를 하는데 갓 쓰고 도포 입고 두루마기 입고 뭐 체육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체육하려면 체육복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령왕도 나라를 강성하기 위해서 되놈의 옷을, 호복이죠, 호복. 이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번옥이나 무령왕은 실질적인 것을 중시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명나라의 원수를 갚겠다. 이게 북벌입니다. 그 청나라를 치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머리털을 아끼고 또 말을 달리고 칼을 쓰며 창을 던지고 활을 당기고 돌을 던져야 전쟁을, 청나라를 치겠다는 얘기는 전쟁을 하겠다는 겁니다. 전쟁을 하는데 넓은 소매의 옷을 고치 입지 않고 딴의 예법이라고 한단 말이냐? 그렇죠? 여러분들 전쟁하는데 어떻게 갓 쓰고 두루마기 입고 어떻게 전쟁을 활을 쏘겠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세 가지를 들어 말했는데, 그렇죠? 세 가지 뭐 인재 등용을 위해서 삼고초려 해야 되고, 그 다음 뭐 기득권이 폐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청나라와의 문물이 교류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걸 했는데 한 가지도 행하지 못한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네가 신임받는 신하냐? 너 같은 자는 칼로 목을 잘라야 할 것이다. 찌르려고 했더니 이대장이 이완이 급히 도망간 그런 장면이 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절정부로 집권층에 대한 허생의 분노와 꾸짖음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날 다시 가보았더니 집은 텅 비어 있고 허생은 간 곳이 없다. 그렇죠. 허생이 간 곳이 없다. 우리가 보통 소설 같으면 뭐 그래서 허생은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게 일반적인 결말입니다. 그런데 허생이 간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독자에게 어떤 그 궁금증을 유발하고 여운을 남기고 어떤 상상력을 자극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좀 미완의 결말 구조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자, 먼저 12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허생이 이완을 크게 꾸짖은 이유는, 그렇죠. 세 가지 계책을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도 수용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신의 계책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도 이행을 못하는 것은 이제 명분, 체면과 명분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완이라고 하는 사람 역시 당대 지배층의 어떤 그 문제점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완을 꾸짖는 것은 당대의 어떤 그 지배층을 꾸짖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은 결말로 허생이 종적을 감추는 그런 어떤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결말 처리가 방금 허생이 이제 종적을 감추는 이런 결말 처리 방식은 뭔가 이야기가 완결된 느낌이 아니라 완결되지 않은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그거를 미완의 결말 구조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운을 남기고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설화적인, 그렇죠. 뭐, 이 어떤 뭔가 어떤 현실적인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아니고, 그렇죠? 집이 텅 비어 있고 그 아내와 같이 거기 살았는데, 남산골 그 은행나무도 있고 살았는데 집이 없고 간 곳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설화와 같은 옛날 이야기 같은 그런 어떤 그 결말 구조를 보인다는 거죠. 자, 이거는 허생의 주장이 이런 뭐 세 가지 이런 어떤 그 주장이 당시에는 수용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그 이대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그 신분이 높은 사람인데 그 사람을 칼을 찾아 찌르려고 한다는 거는 상당히 그 다음에 만약에 이대장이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 허생을 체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실에 어떤 수용되기 어려운 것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습 과제입니다. 우리 그 교과서 학습 활동에 보면 현진건 작가의 고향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고향이라고 하는 소설을 읽고 요 이제 우리 교과서에는 한 페이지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이 고향이라고 하는 소설은 짧은 전체가 한 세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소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구글 문서로 해서 파일로 탑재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읽고, 자, 이 고향이라고 하는 소설에 반영된 당대 현실의 모습을 100자 내외로 작성을 하면 됩니다. 수업 댓글에 작성을 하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든다면 우리 그 허생전의 어떤 그 현실은 뭐 만냥을 가지고 과일값이 좌우되던 그런 어떤 경제구조가 취약한 그런 현실도 있고, 그 다음 뭐 군도 도둑대가 막 우글거리는 그런 어떤 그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 현실의 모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북벌과 관련된 명분에 사로잡힌 그런 어떤 그 현실의 어떤 그 문제, 뭐 인재 등용이 제대로 되지 않는 이런 등등의 어떤 그 현실의 모습이 있는데, 그러면 이 고향이라고 하는 어떤 소설에는 어떤 현실의 모습이 있는지를 100자 내외로 수업 댓글, 구글 문서로 작성하지 말고 수업 댓글로 작성을 하기 바랍니다. 자, 이상 허생전 세 번째 시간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